구마모토에 가실 예정이신가요? 이 호텔을 추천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국내 국외 띵하고 좋은 숙소를 알려드리는 띵숙소입니다. 오늘은 구마모토 레프 호텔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 호텔은 두 시 체크인, 열한 시 체크아웃입니다. 여기 호텔은 신시가이 상점가에 자리를 잡고 있어서 쇼핑하기도 편합니다. 이 레프 호텔은 이천이십사 년 투숙객 만족도 일 위를 달성한 호텔입니다. 일 층부터 십이 층이 있습니다. 이 층이 프론트인데요. 이 층에는 조식 식당을 운영하고 있어서 테이블이 많습니다. 저녁에는 간단하게 음식을 가져와서 먹을 수 있고요. 또한 관광객들을 위해 여러 관광 가이드책과 레프 호텔에서 갈 수 있는 유명한 곳들을 알려주는 지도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일본어로 된 유명한 만화책들을 모아놓은 곳도 있는데요. 여기에는 최신화가 있는 원피스부터 몇십 가지의 만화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책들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이제 방을 보실까요? 화장실은 일본 호텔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화장실이었습니다. 이 호텔의 장점은 대욕탕이 있다는 것인데요. 이렇게 목욕탕을 갈 수 있는 옷이 구비되어 있었습니다. 방의 모습 역시 작지만 깔끔한 방 내부와 보기와 다르게 침대 크기도 넓으며 고객의 편리함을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 모든 것들을 잘 배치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숙소 내에서 심심하지 않게 최신 영화 등 백 개 이상의 영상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. 또 신기했던 게 있는데요. 여기 세면대 물은 먹어도 되는 물이라는 점입니다. 객실 방을 나오시면 이렇게 넓은 복도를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엘리베이터 앞에 전자레인지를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. 이 층에도 전자레인지, 온수기, 커피 머신기, 다양한 티 종류를 드실 수 있습니다. 참고로 그린티가 맛있었습니다. 음료도 무료로 제공하고 있었습니다. 다양한 음료가 있는데요. 음료 맛은 맛있지는 않았습니다. 주차장은 레프호텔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주차장을 찾아서 주차하시면 되는데요. 숙박을 하시고 할인권을 꼭 받아가셔야 합니다. 프론트에 짐을 맡길 수 있는 곳이 있었습니다. 미리 오셔서 짐을 맡기셔서 신시가이 상점가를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프린트할 수 있고요. 정보를 볼 수 있는 아이맥 컴퓨터와 몇 가지 주류를 판매하고 있습니다. 또한 여러 가지 숙박에 필요한 도구들이 있는데요. 면봉, 빗, 면도기, 칫솔, 머리끈, 샤워 도구들도 있습니다. 새벽에도 만화방에서 만화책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거동이 불편하다면 휠체어도 빌릴 수 있습니다. 이제 조식을 보실까요? 여기 조식은 인당 만 팔천 원 정도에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조식이 포함된 숙소를 예약하셨다면 드실 수 있는데요. 시간은 아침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입니다.
약 사십 가지 정도의 음식들과 디저트, 그리고 음료, 커피, 햄버거를 만들어 먹을 수도 있고요. 맛은 정말 맛있었습니다. 식당이 깔끔하고 직원들 역시 친절해서 꼭 조식을 드시라고 추천하고 싶습니다. 레프호텔은 가성비와 깔끔함 여러가지 부대 시설을 한 번에 느낄 수 있습니다. 구마모토 여행 계획이시라면 여기를 꼭 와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